잘 지내는지 안부를 묻고 싶은 사람이 없어졌다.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다들 잘 지내고 있겠지. 내 삶의 한쪽 귀퉁이가 불편하니 약점이 된 것 같고 누군가가 잘 사는 모습을 시기하게 된다. 미래가 있는 것과 없는 것 사이의 차이인 걸까? 돌이켜보면 백수가 된 이후로 공주님처럼 잘 먹고 잘 산 것 같다. 포동포동 살이 올라 괴물에게 잡혀먹기 딱 좋아졌다. 약을 너무 오래 먹었더니 간이 안 좋아서 아침에 거울을 보면 얼굴이 노랗게 물들어 있을 때가 간혹 있다. 영양제를 챙겨 먹어야 한다고 늘상 생각하는데 귀찮아서 잘 먹지 않는다. 괴물이 나를 먹으면 써서 뱉을지도 모르겠다.